그래요?
그래서 뭐 산도 좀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던 게 등산도 하면서 소리 질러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잖아요.
어, 없죠.
음, 추억이네.
너무 좋다.
아유.
대중적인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꿈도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나가서 제가 하고 싶었던 노래들 이렇게 쫙 선보이게 됐어요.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앞으로 살아가고 싶었던 그런 방향이 되게 그냥 노래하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었었어요.
아, 노래하는 사람.
장르를 떠나 노래하는 사람.
아, 그러면은 롤모델인 트로트 선배님은 있어요?
아, 좋다. 최백호 선생님.
아, 낭만에 대하여.
낭만에 어, 너무 진짜 예술이시죠.
아, 최백호 씨 진짜
이제와 새삼 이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너무 좋더라고. 야.
아.
아.
오, 이거 재밌겠다, 이거 재밌겠다.
공반매는 안악내야.
오,
자, 지금 봐도 진짜 너무 맛있게 드신다.
저 이길 수가 없어. 저 이기 너무 힘들어.
그만하라고. 갈게요. <clears throat> 박장데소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오케이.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박장데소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 짜라 짜라.
짜짜라짜라짜라 박나래.
네, 발이 그냥 내가 지쳤는데.
발에 많이 나왔더라고요.
문제 없어요? 발가락이 지금 다.